시간 내시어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내빈 여러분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살고 싶은 도시 활기찬, 활기찬 행복도시 동구 김찬진 동구청장님 참석하셨습니다. 함께하는 의정 도약하는 동구 유옥분 동구의회 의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최훈 동구의회 복지환경도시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먼저 김찬진 동구청장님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음, 동구청장 김찬진입니다. 오늘 이렇게 바쁘신 중에도 우리 동구에 계신 아, 우리 공인중개사님들께서 오셔서 어떤 부동산과 관련된 어떤 그 사고 예방을 위한 교육에 참석해 주셔서 정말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이제 저희가 요새 근래 들어와서 어, 부동산과 관련된 여러 가지 어떤 그 어, 전세 사기 문제가 이슈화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 이제 원도심 같은 경우에 특히 이제 어제도 제가 이제 그 군수구청장 협의회가 있어서 어, 그 미추홀구에 있는 이영훈 청장을 만날 기회가 있어서 잠깐 이야기를 나눴습니다만은 미추홀구는 아직도 지금 이제 그게 해결이 안 돼서 상당히 이제 복잡한 사회적 문제가 아, 대두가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우리 동구는 다행히 또, 어, 우리 여기 부동산에 종사하시는 우리 공인중개사 분들께서 어, 아무튼 여러 가지로 많이 각별히 신경을 써주신 탓에 예, 한 세 군데 정도가 이제 예, 연루가 됐습니다만은 예, 제가 파악하기로는 크게 이제 예, 문제가 되지는 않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다시 한번 어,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어, 여러분들께서 오늘과 같은 교육을 통해서 어, 제대로 된 우리 부동산 거래 시장을 좀 안정화시켜 주시기를 바라고, 이거 자체가 우리 동구 원도심 주민들에게는 상당히 중요한 문제이고 또 우리 동구 주민들의 에, 삶의 질 향상을 위해서 상당히 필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에, 각별히 좀 신경 써주시기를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어, 우리 좋은 교육이 진행될 예정이니 에, 귀한 시간 내주신 분들께서 좋은 교육 받으시고 앞으로도 우리 동구 내에서는, 어, 부동산이 좀 더 안정화되고 그리고 거래가, 어, 정상화될 수 있고 그리고 어떤 이상 징후가 보이지 않도록 여러분들이 좀 각별히 신경을 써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다시 한번 바쁘신 중에도 참석해 주신 우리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다음으로 유옥훈 동구의회 의장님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아, 평소에 존경하고 사랑하는 동구 공인중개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 동구의 의장 유옥분 인사드리겠습니다. 아, 오늘 부동산 거래사고 예방 교육에 참석해 주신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지난주 정부와 검, 경의 전세사기 전국 특별 단속 중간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인천의 경우 부평구가 미추홀구보다 전세 보증금 피해 금액이 더 크다고 합니다. 무엇보다 큰 문제는 전세 사기 피해자들 중 절반이 넘는 수가 이십 대와 삼십 대라는 것입니다. 내 집 마련이 절실한 우리 젊은 세대가 가장 큰 피해자가 된 것입니다. 오늘 이 자리를 통해 국민의 재산권 보호라는 가치의 시작은 바로 여기 계신 여러분이라는 자긍심과 책임감을 갖게 되는 계기가 되길 바라며, 또한 모두가 부동산을 안전하고 편리하게 거래할 수 있게끔 한층 더 높은 신뢰감을 주는 공인중개사 여러분이 되길 크게 기대합니다. 일 년 중 가장 뜨겁고 무더운 여름은 다가오고 있지만 부동산 시장은 마치 겨울 혹한 속에 있는 듯 합니다. 요즘 같은 어려운 상황에서도 오늘 교육에 참석해 주신 여러분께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며 동구 공인중개사 임종건 지부장님을 비롯한 여러분들의 모든 일이 잘 되시기를 충심으로 동구의회에서는 기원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건강하시고 좋은 일들만 가득하시기를 충심으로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김찬진 구청장님과 유옥분 의장님께서는 다른 일정이 있으셔서 먼저 자리를 좀 비우게 되셨습니다. 양해 부탁드립니다.